국외 부재자 인터넷 신고 어떻게 하나요? 이천이십 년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재외선거가 실시됩니다. 국외 부재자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 십오일까지 국외부재자 신고서를 미리 제출해야 하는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쉽고 편리하게 신고할 수 있습니다. 국외부재자 인터넷 신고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국외부재자 인터넷 신고는 먼저 재외선거 홈페이지에서 인터넷 신고 신청 시스템에 접속해야 합니다. 화면이 나오면 오른쪽 국외부재자 신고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자우편 주소와 자동 입력 방지 숫자를 입력한 후 전자우편 주소 유효성 검증을 체크해야 합니다. 정확하지 않은 전자우편 주소로 인한 불이익을 방지하기 위해서인데요. 유효성 검증이 완료되고 필수 또 부가 정보를 입력해 신고서를 작성하면 국외부재자 신고가 모두 완료됩니다. 신고 결과는 신고 신청 결과조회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잘못 신고 신청했을까 걱정이신가요? 홈페이지에서 철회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외 부재자인데 실수로 재외 선거인으로 신청하였습니다. 국외 부재자 신고를 다시 하려 했더니 이미 등록이 되어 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국외 부재자로 변경해야 하나요?
국외 부재자 신고 대상인 선거인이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을 하는 등 착오로 신고 신청을 한 경우 접수 공간에서 접수 전에는 같은 인터넷 신고 신청 홈페이지에서 철회 신청이 가능합니다. 홈페이지 하단의 메뉴 중 철회 신청을 이용해 철회 신청이 가능하며 철회 신청이 완료된 후 국외 부재자 신고를 다시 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 되는 곳이라면 전 세계 어디서나 국외 부재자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쉽고 편리한 인터넷으로 신고하세요. 이월 십오일까지 국외 부재자 신고를 마쳐야 투표가 가능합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재외선거. 세계 어느 곳에 있어도 나는 대한민국 유권자입니다.